자, 안녕하십니까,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일 현재 시간 오후 열두 시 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자, 오늘 좀 오전에 다른 거 테스트하고 프로그램 개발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늦어졌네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자동매매 해보겠고, 자, 이따가 살짝 이제 바뀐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매수되면 설명드리겠고, 자, 오늘도 한 삼오칠구, 오늘은 조금 목표를 높게 잡아서 한번 매수 걸어보겠고요. 자, 시간이 시간인 만큼 일단 다섯 종목 매수 걸어보겠으나 좀 이제 종목이 빨리빨리 안 잡힐 경우는 일찍 마감할 수 있다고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매수 조건식 지금 걸었고, 자, 종목 매수되는 것 한번 조건식에 걸리는 것 기다려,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지금 시간이 시간인 만큼 급등하는 종목들이 잘 안 잡히죠. 열두 시 십팔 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자, 다섯 종목까지 오늘 매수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급등주들이 오전장에 많이 나오죠. 오전장하고 장 막판에 조금 나오는데 주로 오전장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종목 몇 종목 정도만 오늘 아, 오늘 몇 종목 정도 매매할 수 있을지 좀 기다려 봐야겠어요. 아무래도 다섯 종목까지 걸리는데 시간이 뭐 잡히긴 잡히겠죠. 시간이 오래 걸리면 잡히긴 잡힐 텐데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한번 기다려는 보겠으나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한참 기다렸습니다. 열두 시 삼십팔 분이고요. 자, 한참 기다렸는데 오성엘에스티 한 종목이 매수되었습니다. 자, 시간이 시간인 만큼 좀 빠르게 한번 지켜볼게요. 자, 지금 매수해서 좀 빠졌죠, 가격이. 자, 변동성이 지금 큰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위로 바로 못 뽑아줄 수 있는데, 자, 일단 실시간으로 지금 가격 반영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격 가능 수량 나오죠. 가능 수량 매도 주문 나갔기 때문에 영주로 나오고, 지금 오성엘에스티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목표 수익률 높게 잡아놨죠. 지금 삼 퍼센트부터 구 퍼센트 구간에 사분의 일씩 걸어놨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가 줄지는 조금 지켜봐야겠고요. 자, 한번 치고 올라갈 때 이렇게 잡은 후에 지금 살짝 눌렸다가 다시 살짝 올라가는 지금 그런 모양새 보여주고 있고, 자, 구백사십 원이 지금 브이아이 들어갈 수 있는 가격입니다. 자, 구백사십 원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자, 물량이 뭐 만만치는 않습니다. 구백 지금 삼십오 원에서 구백사십 원까지 가는 길에 한 십만 주 이상의 물량이 지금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십만 주라고 해도 이게 가격이 지금 동전주죠. 동전주기 때문에 한 일억 원 정도 네, 브이아이 들어갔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오성엘에스티 잡았는데 매수해서 살짝 눌리는 듯 하다가 지금 결국 브이아이까지 들어간 상태고요. 브이아이 풀리면 변동성이 좀 나오겠죠. 브이아이에서 변동성 나올 때 이제 적절하게 잘 대응해서 자, 빠져나오든지, 자, 올라가다가 못 간다 싶으면 좀 빠져나가겠고요. 브이아이가 풀릴 때 좀 위에서 풀려줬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자, 지금 한 종목, 첫 번째 종목 오성 엘에스티입니다. 한참을 기다렸는데 드디어 한 종목이 잡혔어요. 몇 분 기다렸죠? 아우, 열두 시 십일 분에 등록을 했는데 조건식을 지금 열두 시 삼십칠 분이니까 이십육 분 만에 매수가 됐어요. 그만큼 이제 오후장 들어서 변동성이 나오는 종목이 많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오성엘에스티, 자, 즉시 즉시 대응할 수 있게 이제 에이치티에스 상에서 정정 주문을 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삼 퍼센트 지금 평소와 좀 다르죠. 평소 이, 삼 점 오, 칠 퍼센트 내놨던 게 오늘은 제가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칠 퍼센트, 구 퍼센트 구간에 사분의 일씩 지금 매, 매도 주문이 나간 상태고요. 목표 수익을 오늘 좀 높게 잡아봤습니다. 자, 이걸 높게 잡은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제 생각에 다섯 종목 다 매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다섯 종목을 하기가 지금 쉽, 뭐, 어, 빨리빨리 떠주면 좋은데 또 이것만 계속 기-, 종목 걸리기만 기다리고 있을 수 없죠. 방송하면서 다른 또 소프트웨어 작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개발 작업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기다릴 수가 없는 상태라 제가 목표 수익률을 좀 높게 잡아놓고 혹시 뭐 다섯 종목 미만이죠. 뭐 한 두세 종목, 지-, 지금 오성 엘에스티도 거의 삼십 분 기다려서 한 종목 잡힌 거기 때문에 몇 종목 매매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잘 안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목표 수익률 높게 잡아놓고, 어, 종목 수를 좀 줄일 생각이 있는 거죠, 지금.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브이아이 이제 곧 있으면 풀리겠죠? 풀릴 텐데 어느 가격선까지 가는지 보겠고, 못 간다 싶으면 자릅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매도가가 구백오십육 원인데, 자, 지금 천십오 원에 나가 있는 게 있어요. 천십오 원에 나가 있는 매도 주문이 있는데 그거를 구백사십팔 원으로 정정을 해서 팔아보겠습니다. 네, 사분의 일, 구 퍼센트 있던 거를 지금 내려가지고 팔았고요. 자, 구백사십팔 원에 팔았고 지금 구백오십 원 살짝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제가 구 퍼센트 있던 걸 일단 끌어내린 이유는 천 원이 넘어갔어요. 매도 주문이 천 원이 넘어갔는데 글쎄요, 이 시간대에 천 원까지 넘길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있었기 때문에 좀 정정 주문 아래로 냈고, 자, 지금 못 가죠. 브이아이 풀리고 못 가기 때문에 칠 퍼센트에 있던 것도 마찬가지로, 어, 아, 정정을 낼라 그랬는데 좀 올라가네요. 자, 지금 삼 퍼센트 구간에 내놓은 것 팔렸습니다. 요거 팔렸고, 요거 아래로 정정해서 팔았고, 자, 지금 첫 번째 종목 오성엘에스티 상당히 좋죠, 분위기. 자, 그 다음 목표가는 오 퍼센트 구간에 있는 구백칠십오 원입니다. 자, 구백육십 원을 넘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구백육십 원 돌파하는지 마는지 지금 자 지켜보고 있고요. 빠른 시간 내에 돌파 못하면 눌릴 가능성이 있죠. 급등주라는 게 이렇게 매수할 기회를 많이 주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자, 지금 밀리고 있죠. 밀리고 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위로 살짝 올려줄 텐데 단기간에 밀렸기 때문에 자, 그러면 칠 퍼센트에 나가 있는 거를 좀 내려야겠네요. 자, 칠 퍼센트 나가 있는 거를 구백사십. 와, 지금 많이 밀리네요. 구백사십칠 원에 정정해볼게요. 요건 팔릴 것 같네. 구백사십칠 원은. 자, 구백사십칠 원에 팔았습니다. 그래서 칠 퍼센트 있는 것도 끌어내렸죠. 지금 바로 못 쏘면 눌릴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칠 퍼센트 있는 거 눌렀어요. 지금 아래로 내려서 팔았어요. 그리고 지금 가격은 구백오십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구백오십 원. 자, 지금 오 퍼센트 내놓은 물량 하나 남았죠. 그 해당 가격 구백칠십오 원이고 다시 좀 올라주죠. 좀 눌렀다 가는 거죠, 지금. 자, 물량 또 뭐 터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개미 털고 가는 걸 수도 있고, 아무튼 구백육십 원. 자, 지금 뭐 미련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해서 매수 괜찮죠? 자, 많이 올랐습니다. 구백칠십 원까지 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좀 뭐 아쉬울 수 있는데 구백칠십오 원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매수가 한 종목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 종목만 집중해서 지금 쳐다보고 있는 거고요. 자, 시간이 지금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인데 변동성이 좀 나오죠? 그래도 변동성이 그나마 좀 나와줘가지고 다행이고, 자, 구백칠십 원 돌파, 구백칠십오 원 팔리겠네요. 자, 구백칠십오 원 터치했는데 아직 제 물량은 안 팔렸어요. 자, 구백칠십오 원에 내놓은 물량 좀 터치는 했는데 잠깐 체결되고 갔기 때문에 제 물량이 팔리진 않은 상태고, 자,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백칠십오 원 향해서 올라오고 있는데 구백칠십사 원, 구백칠십사 원, 구백칠십오 원 다시 왔어요. 네, 다 팔렸습니다. 오성엘에스티 이렇게 해서 전량 팔렸네요. 구백칠십오 원까지 와가지고, 자, 첫 번째 종목 오-, 오성엘에스티 이렇게 매매했습니다. 자, 다음 종목 잡히는지 좀 기다려 볼게요. 한 한 시 정도까지는 좀 매매를 할 생각인데 한 시 이후에는 제가 또 프로그램 개발해서 좀 테스트 해야 되죠. 지금 오늘 장중에 테스트 못하면 또 하루가 좀 연기가 되기 때문에, 자, 열두 시 십 분경에 시작했는데 매매를 한 한 시 정도까지만 지켜볼게요. 한 시까지만 지켜보고 종목 걸리는지 기다려보고, 오늘 만약에 이제 종목이 안 걸리면 이렇게 오성엘에스티 한 종목 정도로 좀 매매를 끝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오성 엘에스티가 대단한 게, 자, 오성 엘에스티 지금 기분이 뭐 좀 좋죠, 이럴 때. 자, 고, 고가가 지금 구백칠십오 원입니다. 고점이 구백칠십오 원이고 지금 밀리고 있어요, 다시. 자, 보시면 호가창 보시면 밀렸죠? 고점이 구백칠십오 원, 저희 매도가가 구백칠십오 원, 딱 저희 가격까지만 주고 다시 아래로 눌렸어. 뭐 다시 올라갈 수 있죠? 다시 올라갈 수 있지만 아무튼 지금 현재 상황은 자, 구백사십 원대까지 밀리는 상황이고 완전 최고점에 지금 저희 물량, 나머지 물량이 팔렸네요. 그, 그 이렇게 됐을 때는 좀 싸게 팔았지만 칠 퍼센트, 구 퍼센트에 나가 있던 물량들도 결국에 여기까지 도달을 못했기 때문에, 어, 잘 팔았죠. 뭐 결론적으로 잘 팔았습니다. 잘 내려서 팔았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었고. 자, 한 시 정도까지 지금 한 십 분, 십일 분 정도 남았는데 일단은 종목이 추가적으로 걸리는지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성 엘에스티가 여기서 저희 팔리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한 구백, 어, 구백육십 원대 언저리, 구백오십 원대 후반, 구백육십 원 언저리 있는데, 자, 지금 제가 오성 엘에스티 분봉 차트를 띄워놓고 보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눌리죠. 이렇게 눌릴 때 이렇게 다시 약간 올라갈 것 같아요. 이렇게 뭐 급격히 눌렀을 때는 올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막 자동으로 수동으로 오성 엘에스티 다시 한번 매수하고 싶은 충동이 드네요. 분봉 저도 차트 보면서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단타를 그렇게 즐겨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하여튼 분봉 차트를 보고 있으니까 눌리는 모습이 뭐 짧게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는 다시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보이는 것 같아서 매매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막 하고 싶은데 그래도 일단 자동 매매 띄워놓고 하고 있으니까 오늘 요거 하겠고요. 지금 종목이 안 걸려서 심심해서 그래요. 자, 다른 종목 걸리면 그 종목 분봉 차트 보면서 대응하면 되는데 지금 이미 다 팔아버리는 오성 엘에스티 밖에 없죠 지금. 아, 오전에 프로그램 개발하느라고 지금 보시면 자동 손절을, 어, 자동 손절이죠. 요 부분을 이제 실시간으로, 실시간 계좌 조회 횟수를 거의 안 한 상태에서 한 번씩 하긴 할 겁니다. 왜냐면 이제 혹시, 어, 제가, 어, 자동으로 만들어 놓은 로직이 좀 꼬일 수가 있어요. 꼬일, 꼬였을 때 계좌 조회를 한 번씩 함으로써 계좌 조회 한 번씩 하면 이제 리프레시가 되는 거죠. 다시 이제 초기화 되면서 깨끗하게 이제 갱신이 되는데, 자, 이제 뭐 제가 앞서서 여러 차례 설명드렸지만 조회수 제한이 생겼죠. 제한 사항 때문에 손절을, 계좌를 계속 조회해가면서 보유 종목의 손실 수익률 계산해서 손절할 수가 없, 없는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도 보유 종목, 지금 종목이 없어서 그런데 보유 종목들 실시간으로 수익률 변하게 한 거죠. 현재가 수익률 변하게 한 게 결국은 손절을 위해서입니다. 보기 편한 것도 있지만 저는 뭐 보는 것은 에이치티에스 보고 하라고 하죠. 제가 아무리 이 프로그램에서 보기 좋게 해놔봤자 에이치티에스에서 제공하는 그런 화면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수익률 계산하는 게 결국 손절을 위함인데, 자, 지금 자동 손절을 제가 어, 했다가 지금 막 이것저것 주문이 들어왔다 나갔다가 막 매, 매도 주문 취소해야 되죠. 매도 주문 취소하고 하는 와중에 좀 꼬였어요. 그래서 오늘 그리고 오전에 작업해서 사실은 이제 자동 매매 돌리면서 손절 기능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잘 안 돼가지고 일단 오늘 열두 시쯤 돼서 결국에 매매 방송 시작한 거고요. 뭐 별일이 없다면 이제 한 시까지 지금 매매하고 종목이 안 걸리고 있긴 한데 한 시 정도까지 하고 나서 한 시부터 또 작업을 해야겠죠. 세 시 반까지 작업하면서 테스트 할 거고, 뭐 제 예상과 기대로는 내일이면 자동 손절 기능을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다시 기존과 다르죠. 기존은 계좌를 계속 조회하면서 이제 수익률을 판단했던 거고, 이번에는 이제 실시간으로 바뀌면서 바로바로 실시간 손절이죠. 실시간 손절. 지금 계좌 조회 delay를, 자, 한 시가 다 돼가는 와중에 지금 와이엔텍 한 종목 매수되었네요. 자, 이 종목 제가 아는 종목이네요. 폐기물 처리 업체 뭐 이런 종목이었던 것 같은데, 자, 와이엔텍 한 종목 매수됐고 이 종목 결과 나오는 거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와이엔텍 지금 완전 고가에 잡혔는데, 아, 좀 치고 올라가 주네요 그래도. 자, 아무튼 그래서 실시간 손절을 좀 내일 보여드리려고 지금 뭐 준비 중에 있는 거고요. 자, 와이엔텍은 사천삼백이십오 원, 여기가 브이아이입니다. 자, 이 종목도 한번 브이아이 노려봐야겠네요. 지금 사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자, 브이아이 들어가 주면 좀 더 갈 수 있을 것이고, 뭐 당연한 얘기죠. 자, 물량이 지금 사천삼백이십 원에 있는 물량까지 먹고 지금 브이아이 들어갔습니다. 브이아이 입성. 자, 오늘 두 번째 종목 와이엔텍. 자, 시간 관계상 일단 종목이 더 안 잡히면 와이엔텍으로 마감할게요. 와이엔텍 마감하기 전에 다른 종목이 또 매수가 되면 더 매매할 텐데, 일단은 와이엔텍 한 종목 정도 좀 더 매수가 되었고, 자, 브이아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지금 뭐 두 종목만 매매해도 두 종목 깔끔하게 수익 보면 괜찮죠? 자, 자 보시면은 지금 아이고야, 오성 엘에스티로 만 삼천 원대 정도밖에 수익을 못 받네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팔렸는데 나머지 칠, 구 퍼센트를 좀 싸게 팔아서 그런지 아, 수익률이 이 점 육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왔네요. 자, 오성엘에스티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고, 자, 지금 이제 와이엔텍, 자, 이 종목 브이아이 들어간 상태 풀리면서 좀 위로 한 번 더 쏴주면 잘 매도할 수 있겠죠? 못 가면 청산이고.
자, 와이엔텍 처분하기 전에 다른 종목이 매매, 매수가 된다면 매매를 하겠고, 이제 와이엔텍 처분할 때까지 매수되는 종목이 없으면 오늘은 이렇게 두 종목 정도 하는 게 낫겠네요. 시간이 지금 뭐 띄엄띄엄 나오죠. 오성엘에스티 삼십칠 분에 잡혔는데 와이엔텍 오십사 분에 잡혔어요. 십칠 분 만에 또 한 종목 잡힌 거니까 아무래도 오후장이라 급등주가 없죠. 자, 와이엔텍 브이아이 풀렸습니다. 자, 위로 지금 바로 쏘지는 못하는 모습. 자, 아, 못 쏘네요. 지금 쏘지 못하고 있어요. 브이아이 막 풀렸을 때, 자, 사천삼백삼십오 원에 정정주문 하나 내볼게요. 사천삼백, 사천삼백사십오 원에 팔렸네요. 자, 요것도 다 써놓고 할게요. 삼오칠구 이렇게 지금 매도 주문 나가 있는 상태고, 요거 끌어내려서 지금 팔았습니다. 구 퍼센트 있던 거. 자, 지금 다시 좀 밀리고 있고, 자, 지금 다시 밀리고 있는데, 아, 이거 좀 매도할게요. 좀 아래로 정정해서, 자, 칠 퍼센트 있는 것도, 자, 정정 주문 내겠습니다. 정정 주문 내서 사천이백육십 원에 팔았고, 본전건이에요. 본전건에서 지금 팔았고, 나머지 지금 절반만 보유하고 있습니다. 브이아이 풀리면서 바로 못 사줄 때 좀 이렇게 처분하는 겁니다. 자, 요거 하나 더 팔게요. 지금 제 생각에는 가기가 쉽지 않아 보이네요. 사천이백, 어, 사천이백팔십오 원 팔릴까 모르겠네요. 하여튼 사천이백팔십오 원에 일단 정정 한번 내봤습니다. 팔렸고요. 나머지 물량 하나, 자, 삼 퍼센트에 나가 있는 거 물량 하나만 남았습니다. 이것도 내려와서 팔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와이엔텍은 바로 이게 삼 퍼센트 있는 게 팔리더라도, 자, 다시 좀 올라가는데 바로 못 사서 지금 자른 겁니다. 한시도 다 돼가고, 마지막 물량 목표가 사천삼백육십 원, 요거 팔리더라도 아마 이거 아마 일 퍼센트 수익이 안 될 겁니다. 오늘 어떻게 됐든 뭐 무승부로 기록이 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오성엘에스티, 와이엔텍 두 종목 지금 해서 일 승 일 무로 될 거 보이고, 지금 새로운 종목 한 시 넘었는데 매수는 안 되고 있죠. 와이엔텍 사분의 일 물량 남았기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와이엔텍 청산하겠습니다. 청산하고 조건식도 중지하고 오늘 두 종목 매매했습니다. 자, 오성엘에스티, 와이엔텍 좀 시-, 매매는 거의 한 1시간 가까이 오십 분 정도 했는데 종목이 잘 안 잡히죠. 급등주들이 지금 잘 안 나와서, 어, 아, 와이엔텍 지금 왜 오르고 있나요? 짜증나게. <laughs> 와이엔텍 오르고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두 종목 매매했고, 뭐 제가 다 매도한 거 아는지 지금 이제 위로 쏘기 시작했는데, 아무튼 두 종목 매매해서, 아, 자꾸 눈이 가네요. 와이엔텍으로 지금. 어? 호가창이 지금 그래서 분봉이 다시 막 위로 치, 치솟고 있어가지고 자꾸 눈이 그쪽으로 가는데, 두 종목 매매했기 때문에 요 종목들 수익률 한번 오늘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사월 이십일 날 두 종목 매매했습니다. 오성 엘에스티와 와이엔텍 두 종목 매매했고, 자, 뭐 편집하면 방송이 길진 않겠네요. 매매는 한 오십 분 정도 기다렸는데 오후장이라 종목들이 많이 안 걸려서 좀 일찍 두 종목만 하고 마감했고, 두 종목. 자, 한 오성 엘에스티는 이 점 칠팔 퍼센트, 칠삼 퍼센트 수익 났고, 어, 와이엔텍 영 점 오팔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자, 일 승 일 무 정도 기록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지금 이제 와이엔텍 좀 아쉽게 되었는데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자, 누적 수익이 만 육천오백 원이죠. 만 육천오백 원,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네요. 오늘 삼 점 삼 퍼센트 수익 봤다. 두 종목 매매해서 누적 수익 삼 점 삼 퍼센트니까 뭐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아, 지금 와이엔텍 계속 가서 좀 짜증나는데 그만 봐야겠어요 지금. 어, 아무튼 오늘 삼 점 삼 퍼센트 두 종목만 매매해서 수익 봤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매매였고, 자, 오늘 방송 이제 편집하면 짧은 방송 되겠지만 이것으로 마치고 저는 또 소프트웨어 작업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서-, 자동 손절 기능 좀 다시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